이게, 아, 이게 그럼 좋은 겁니까? 나쁜 겁니까?
그러니까 참 일면으로 보면은 되게 좋은데, 어, 아, 그쵸.
이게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 막 혼란스러운 거예요. 네.
그러니까 어, 뭐든지 적당해야 된다 이기는 한데, 근데 그런 상황에 왔었을 때, 그런 상황들이 접해졌을 때, 이 아이들이 그러면은 또래하고의 관계나 이런 것들도 잘 할 수 있게끔, 또 그 나이에만 느낄 수 있고, 그 나이에 차근차근히 밟아가야 하는, 그러니까 기초가 탄탄하게 받쳐진 상태에서 그게 위에 또 더해졌으면 상관이 없는데, 어릴 때 그 거기는 어찌 보면 스킵하고서 그냥 바로 들어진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부모님들이 조금 더 더 신경을 써줘야 되지 않을까?
네. 음. 음.
그리고 아이가 보는 앞에서는 너무 어른들의 세계라든지 이쪽에 그 눈에 맞춰가지고 아이한테 하지 않는 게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. 제가 볼 때는 그 나이에 겪을 수 있는 거는 그 나이가 아니면은 나중에 다시 또 돌아가는 건 어차피 퇴행이잖아요.
음.
그죠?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그 나이에 적당하게 겪을 수 있는 것들을 해줘야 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.
그러면 어떻게 부모님이 그 아이들의 정서에 맞춰줘야 하는 것이 좋은 행동일까라는 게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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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어 예, 예, 예.
음. 맞아요. 진짜 맞아요. 진짜 정답이 없어요. 진짜 정답이 없어요. 어, 진, 정말 케바케죠.
그렇죠. 어.
그리고 또 어떤 아이들은 몸은 되게 빨리 진행되어 있는데 아무리 봐도 <laughs> 정서적으로 아직 애기야.
예, 예, 예.
근데 대부분의 남자애들이 좀 그게 좀 심해요.
아주.
<laughs> 여자애들보다는 여자애들은 몸 변화보다 <laughs> 마음의 변화가 좀 더 먼저 가 있는 경우가 많고.
난 요거를 아까 원장님 말할 때 남자들 쓸데없는 걱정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.
네. 음, 네.
진짜. 내 진짜 세상 걱정도 많이 하고 난 아직도 뭐 걱정이 그렇게 많아요. 그냥 뭐 복권 사고 이거 되면 어떡하지?
어, 되면 어떡하지?
나 이거 이거 이것도 쓸데없는 걱정이고 뭐 전 세계 걱정도 하고 지구 평화도 걱정하고 막 북극에 있는 북극곰 걱정도 하고
음. 음, 그거는 마음이 넓은 거고.
예, 하여튼 그래서 그런 걱정을 계속 하고 있어요.
네. 네.
저도. 와, 어떤 감정과 이 정서로 애들을 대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탁 들면서 오, 굉장히 놀랐어요 오늘.
음. 그러니까 그런 환경적인 변화에 의해 절대적으로 다 빨리 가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개인적인 성향이나 기질이 있거든요. 아무리 그렇게 해줘도 아무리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들어줬는데도 내가 싫으면 공부 안 하는 거랑 똑같은 이제 그런 뭐 옆에서 운동기구나 뭔가 다 이렇게 갖춰주고 운동하는 거 막 보여주고 별짓 다 해도 거기에 관심을 안 가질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어떤 특별한 경우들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아이들하고 얘기해보고 그다음에 또 계속해서 관찰하고 관심을 갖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수준을 맞춰야 될지는 부모라면은 감을 잡기는 할 텐데 이제 그만큼의 관심을 가질 시간이 없거나 음, 그러다 보면은 조금 놓칠 수는 있죠.
뭐.
저는 첫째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의 정서적인 변화를 지켜볼 겨를이 별로 없었었어요.
첫째는 정말. 어. 근데 이제 첫째 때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어 둘째는 이러면 안 돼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둘째는 조금 더 더 이렇게 제가 어릴 때부터 아이랑 교감하고 하는 것들을 좀 더 더 편안하게 하고 나니까 지금도 한마디를 하더라도 둘째는 조금 더 더 편안하게 해요.
음.
근데 첫째는 제가 못 지켜보고 있다가 갑자기 뭔가가 빵 터지고 나서 제가 들여다봤고 그리고 그때부터 수습하기 시작하면서 아이랑 이렇게 관계를 만들어 가다 보니까 어, 지금도 뭔가가 일이 있을 때 바로 제가 갑자기 이렇게 툭툭 계속 들어가면은 지금까지 나를 거의 방관하듯이 <laughs> 두고 있다가 어, 왜 이렇게 참견이야라는 그런 느낌이 들까 봐서 되게 조심스러운 게 있어요. 음.
이게 참 이게 진짜 마음 아픈 이야기인데 부모는 자식을 한 번도 방관한 적이 없는데, 그쵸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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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쵸. 나름대로 이제 그때 막 신경은 썼지만 그래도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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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속에는 있지만 그게 이제 표현되거나 본인이 느낄 수 있을 정도가 아니니까 내 마음은 그랬지만 그 상대가 어떻게 느꼈느냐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.
예. 그리고 마- 계속 마음속에 있잖아요. 당연하죠. 예.
이전보다는 훨씬 나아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애가 한 번씩 이렇게 딱, 어, 저 수위는 넘으면 안 되는데라고 하는 순간 제가 둘째는 그러면은 그 순간 바로 딱 얘기를 해요. 근데 첫째는 한참 제가 눈치를 보고 있다가 분위기를 어떻게 만들지 막 이런 고민을 하고서 그리고서 이제 어떤 상황을 만들어서 얘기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게 좀 있어요.
어. 음. 이게 또 부모님하고 아이하고 소통하는 거 말고 또 아이들끼리 소통하는 부분도 크지 않습니까? 사실 뭐, 뭐 첫째, 둘째 있으면 첫째가 뭐 유치원을 가거나 아니면 학교에 다니면서 친구들 사이에서 또 들었던 이야기들이나 이런 것들을 아직 그게 또 갖춰지지 않은 어린 동생에게 말해주거나 알려주거나 이런 거 하면서 또 많이 또 변하기도 할 거 아닙니까?
네, 네. 음, 음, 음. 그쵸. 어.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어쨌거나 둘째든 뭐 셋째든 위에 누군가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둘째처럼 너무 막 당해가지고 막 억울해 힘들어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것도 하나의 사회 속에서 관계를 배우는 과정들이기 때문에 첫째보다는 둘째가 확실히 조금 더 더 편안하게 가는 것 같아요. 부모도 한 번 겪고 가기 때문에 조금 더 더 이렇게 나아진, 좀 더 성숙한 부모로서 둘째를 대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 첫째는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어요.